안녕하세요. Capital Craze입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두 배 이티에프인 bitu 적립식 투자 십칠 주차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실험의 일환으로 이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바로 두 배 이티에프를 value averaging 방식으로 투자하면 어떻게 될까? 이 전략은 바로 이 질문에서 시작합니다. 저는 매달 오백 달러를 적립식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핵심은 단순히 매달 매수하는 것뿐만 아니라 주식과 현금의 비중이 동등하도록 반반 나누어서 투자를 하여 매주 rebalancing을 하고 있습니다. 매주 리밸런싱 진행 방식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면 value averaging이라는 value path를 따라가도록 포트폴리오 가치를 조절하는 방식입니다. 매주 주가 변동이 있을 때마다 주식이 조금 오르면 일부 매도하고 주식이 떨어지면 현금에서 추가로 매수를 하는 방식입니다. 레버리지 상품들은 시장 변동 시 원금 손실 위험이 매우 크고 장기적으로 복리의 함정 때문에 기대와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이 전략은 시뮬레이션이나 특정 목적을 위한 예시일 뿐이고 실제 투자에 적용하기 전에는 본인의 투자 성향, 자금 상황, 그리고 투자하려는 상품에 대한 충분한 이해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잠재적인 위험을 모르고 무작정 따라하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이제 지난 일주일간 주가 움직임이 어땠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비아이티유는 지난 일주일 동안 어, 십팔 점 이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지난 한 주간 큰 폭으로 상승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전체 수익률을 살펴보면은 총 투자 원금은 이천오백 달러인데 현재 잔고는 이천팔백사십삼 달러로 수익률은 십삼 점 칠사 퍼센트, 어, 지난주 대비로는 십 점 사 퍼센트 변동했습니다. 수익 차트를 보시면은 지금 아주 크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어, 정말 이 올해 일 분기 내내 마이너스여가지고 이게 언제 회복하려나 좀 마음고생을 좀 했는데 이번에 많이 회복해서 정말 다행입니다. 마지막으로 rebalancing을 보면은 주가가 크게 상승했기 때문에 이번 주에, 어, 주식의 비중이 오십삼 점 칠 퍼센트가 되어서 백육 달러를 매도해서 주식과 현금의 비중을 다시 일 대일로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bitu 적립식투자 현황 리뷰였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